여러분, 만약 로봇한테 저녁 식사 준비해줘 이렇게 말했을 때요. 로봇이 그냥 네, 알겠습니다 하고 마는 게 아니라 오븐 예열은 해야 하나, 냉장고에 연어는 있나, 이런 걸 스스로 확인하고 계획까지 세우는 그런 미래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음. 네, 이게 마냥 먼 미래 얘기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 저희가 탐구할 주제랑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거든요.
네, 오늘은 인공지능, 어, 특히 지피티 쓰리 같은 대규모 언어 모델, 엘엘엠이라고 하죠. 이걸 활용해서 로봇이 좀 복잡한 작업을 수행하도록 그 계획을 짜는 방법에 대해서 좀 깊이 파고들어 볼 겁니다.
단순히 시키는 일만 하는 로봇이 아니라 주어진 상황을 보고 음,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로봇, 이걸 만드는 거네요.
맞습니다. 저희가 오늘 살펴볼 자료는 PROGPROMPT, 대규모 언어 모델을 사용한 상황 기반 로봇 작업 계획 생성이라는 제목의 연구 논문입니다.
아, PROGPROMPT. 이게 에이아이랑 소통하는 방식에 대해서 아주 흥미로운 접근법을 제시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ProgPrompt라는 방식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또 기존 방식하고는 뭐가 다른지, 그리고 이게 뭐 가상 환경이나 실제 로봇팔 실험에서는 또 어떤 결과를 보여줬는지 이런 것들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로봇 작업 계획 자체의 어려움부터 시작해서 이 ProgPrompt가 제시하는 해결책, 그리고 그 성능까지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하죠.
네.
그럼 먼저 이 로봇 작업 계획이라는 게 왜 그렇게 어려운 문제인지 이걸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로봇이 제대로 일을 하려면 크게 두 가지 종류의 지식이 필요하다고 하셨죠?
그렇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일반 상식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건데요. 예를 들면 뭐 전자레인지는 음식을 데우는 도구다. 오븐은 쓰기 전에 예열이 필요하다. 뭐 이런 종류의 보편적인 지식이죠.
이건 엘엘엠이 비교적 잘하는 영역 같고요.
네, 그렇죠. 그런데 두 번째 지식, 이게 이제 문제 해결의 핵심인데 바로 상황 인지 능력입니다.
상황인지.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인 냉장고가 아니고 바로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냉장고 안에 닭고기가 있나, 또는 뭐 현재 전자레인지 문이 닫혀 있나, 열려 있나, 이런 실시간 정보 말이죠.
정확합니다. 이 상황 인지가 로봇 작업 계획에서 정말 큰 어려움이에요. 기존 방식들은 로봇이 활동할 환경에 대한 거의 모든 가능성을 사전에 정의해야 했어요. 방대한 데이터베이스나 규칙으로요.
아, 집안에 있는 모든 물건 위치나 상태 같은 걸 미리 다 알려줘야 했다는 거군요.
네, 이건 뭐 너무 비효율적이고 또 환경이 조금만 바뀌어도 금방 무용지물이 되기 쉽죠.
그래서 엘엘엠을 좀 활용해 보려는 시도들도 있었는데 이것도 한계가 있었다고요?
네, 예를 들어서 점수 매기기 방식이라는 게 있었어요. 엘엘엠한테 현재 가능한 행동 목록, 뭐 예를 들어 닭고기 집기, 오븐 열기, 불 켜기 이런 걸 쫙 주고 가장 적절한 다음 행동이 뭘지 점수를 매기게 하는 거죠.
음, 괜찮아 보이는데요.
근데 이게 로봇이 할 수 있는 모든 행동이랑 그 대상의 조합을 미리 다 나열해야 한다는 그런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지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또 다른 방식, 텍스트 생성 방식은 어땠나요? 엘엘엠이 그냥 피클병 집어서 선반 위에 올려놔. 이런 식으로 자연어 지시를 만드는 거예요.
이 방식은 조금 더 유연해 보이긴 하는데 여기에도 큰 문제가 두 가지 있었어요. 첫째는 그렇게 생성된 자연어 지시를 로봇이 진짜로 수행할 수 있는 구체적인 동작, 예를 들어 뭐 grip open이라든지 move arm to X Y Z 같은 걸로 바꾸는 과정이 꽤 복잡해요.
아, 변환이 필요하군요.
네. 그리고 둘째는 엘엘엠이 현재 환경에 없거나 로봇이 할 수 없는 걸 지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냉장고에 피클이 없는데 피클병 집어라고 한다거나 로봇 팔이 닿지도 않는 곳에 있는 물건을 옮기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결국 두 방식 다 로봇이 처한 지금 여기에 실제 환경 정보를 실시간으로 반영해서 계획을 세우고 또 필요하면 수정하고 이런 데 좀 어려움을 겪었다는 얘기네요.
맞습니다. 환경은 계속 변하는데 계획이 이걸 못 따라가면 로봇은 그냥 엉뚱한 행동을 하거나 아니면 그냥 멈춰버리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컵을 집으려는데 누가 쓱 치워버리면 계획을 바꿔야 하는데 그게 잘 안 됐다는 거군요.
그렇죠. 이런 실시간 피드백이랑 계획 수정의 부재, 이게 아주 핵심적인 어려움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런 어려움을 이 PROGPROMPT는 어떻게 해결했는지 궁금한데요. 핵심 아이디어가 엘엘엠이 학습한 데이터랑 관련이 있다면서요?
네, 이게 아주 기발한 발상인데요. LLM, 특히 뭐 지피티 쓰리나 Codex 같은 모델들이 그냥 인터넷에 방대한 텍스트만 학습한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소스 코드도 학습했다는 점에 주목한 거예요.
아, 프로그래머들이 짠 코드요?
네, 그 코드를 이해하는 능력이 있다는 거죠. ProgPrompt는 바로 이 능력을 활용합니다. 엘엘엠에게 주는 지시문, 그러니까 프롬프트 자체를 아예 프로그래밍 코드처럼 구조화해서 주는 겁니다.
그냥 자연어로 저녁 준비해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뭔가 코드 같은 형식으로 지시한다.
그렇습니다. 구체적으로는 파이썬 코드랑 좀 비슷한 형태의 헤더 정보를 프롬프트 앞부분에 딱 제공을 해요. 예를 들어 첫째로 import actions라는 구문을 써서 이 로봇이 실제로 할 수 있는 행동들, 뭐 grab object, put in object, open object, switch on object 이런 것들을 명시적으로 알려줍니다.
아예 목록을 주는 거네요. 네가 쓸 수 있는 스킬은 이것뿐이야 하고 딱 정해주는 느낌인데요.
바로 그겁니다. 로봇이 할 수 없는 날기 같은 행동은 아예 생성할 생각조차 못하게 막는 거죠. 둘째는 objects equal banana, garbage can, plate, microwave 뭐 이런 식으로요. 현재 로봇의 작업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물체 목록을 문자열 리스트 형태로 제공합니다.
오, 그럼 이제 엘엘엠이 음, 냉장고에 바나나가 있을까? 이렇게 추측할 필요가 없어지겠네요. 그냥 목록에 있는 것만 쓰면 되니까.
그렇죠. 목록 안에 있는 객체만 사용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정 작업을 성공적으로 완료하는 완전한 프로그램 예시를 여러 개 함수 형태로 보여줍니다.
예시를 보여준다고요?
네, 예를 들어 바나나를 쓰레기통에 버리는 작업 예시로 def throw away banana 하고 시작해서 뭐 해시태그 바나나를 집는다 이런 주석이랑 같이 grab a banana 그리고 해시태그 쓰레기통에 넣는다 하고 put in banana, garbage can 이런 식의 코드를 보여주는 거죠.
아하. 그럼 엘엘엠이 이 예시들을 보고 아, 이런 식으로 행동이랑 객체를 조합해서 목표를 달성하는 프로그램을 만들면 되는구나 하고 배우게 유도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단순히 예시를 보여주는 걸 넘어서 이 파이썬 같은 구조 자체가 엘엘엠이 결과물을 만드는 방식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게 진짜 중요해 보이는데요.
네, 이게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이 구조가 엘엘엠이 계획을 짤 때 오직 import actions에서 명시된 행동이랑 objects 리스트에 있는 물체만 사용하도록 아주 강력하게 제한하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엘엘엠이 막 상상력을 발휘해서 없는 물건이나 로봇이 못하는 행동을 만들어내는 걸 원천적으로 막아버리는 거네요.
그렇죠. 그 결과로 엘엘엠이 생성한 이 코드 같은 계획은 뭐 별도의 복잡한 변환 과정 없이 로봇에서 거의 바로 실행 가능한 형태가 되는 겁니다.
와, 이건 진짜 엘엘엠의 코드 이해 능력을 정말 영리하게 활용한 방식이네요. 그냥 자연어 지시를 내리는 게 아니라 로봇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 그러니까 실행 가능한 코드 형태로 직접 소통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 구조 말고도 계획의 성공률을 더 높이기 위한 장치들이 또 있다고요?
네, 두 가지 중요한 기능이 더 추가됐습니다. 첫 번째는 자연어 주석, 그러니까 코드 앞에 붙는 해시태그 기호 있죠?
이걸 활용하는 거요?
아, 코드 설명하는 거요. 해시태그 일 단계 바나나를 집는다, 뭐 이런 거요.
네, 바로 그거요. 코드 각 줄의 의미를 설명하는 이런 자연어 주석을 추가하는 건데요. 놀랍게도 이 주석이 엘엘엠이 복잡한 작업을 좀 더 논리적인 하위 단계로 나누고 전체 계획의 성공률을 높이는 데 상당한 도움을 준다는 게 밝혀졌어요. 어, 신기하네요. 혹시 이게 그 엘엘엠 연구에서 많이 얘기하는 사고의 연쇄, Chain of Thought prompting이랑 좀 비슷한 원리 아닐까요? 단계별로 생각하게 유도해서 더 나은 추론을 이끌어내는 거요?
정확히 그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석이 엘엘엠한테 작업의 논리적인 흐름이랑 각 단계의 목표를 명확하게 보여주면서 뭐랄까 생각의 길을 안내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두 번째 특징은 뭐죠?
두 번째 중요한 특징은 단언문, 그러니까 assert문입니다. 이건 계획을 실행하는 도중에 로봇의 상태나 환경 조건을 확인하고 만약 예상과 다르면 미리 정해둔 복구 행동을 수행하게 하는 일종의 안전장치이자 피드백 메커니즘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 예를 들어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좀 어려운데요.
네, 예를 들어서 assert is close to microwave, else find object microwave 이런 코드가 있다고 해보죠.
이건 전자레인지를 작동시키기 전에 is close to microwave 라는 함수를 호출해서 로봇이 전자레인지 가까이에 있는지 먼저 확인하라는 뜻이에요.
네.
만약 이 조건이 참, true이면 다음 단계로 그냥 넘어가지만 만약 거짓, false이면 else 다음에 있는 복구 행동, 즉 find object microwave를 실행해서 먼저 전자레인지를 찾아서 이동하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아, 로봇이 행동하기 전에 잠깐, 내가 지금 이 행동을 할 조건이 되나? 하고 스스로 점검하는 거네요.
그렇죠.
이걸 통해서 실제 환경 변화에 더 잘 대응할 수 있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걸 폐쇄 루프 실행이라고 부르는데요. 계획을 실행하면서 계속 실제 환경 피드백, 그러니까 단어문 확인 결과를 받아서 계획을 동적으로 조율해 나가는 거죠. 덕분에 계획이 현실과 너무 동떨어지는 걸 막고 성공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론적인 설명은 이제 충분히 들은 것 같고요. 이 PROGPROMPT 방식이 실제로 얼마나 효과가 있었는지 실험 결과를 좀 보죠. 먼저 virtual home이라는 가상환경 실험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virtual home은 한 백십오 개 정도의 다양한 물체가 있는 가상의 집 환경입니다. 로봇은 여기서 뭐 grab, pull in, walk, open 같은 다양한 행동을 할 수 있고요.
작업은 어떤 걸 시켰나요?
연어를 전자레인지에 돌려줘 같이 집안에서 할 법한 작업들 한 칠십 가지 정도를 대상으로 실험했습니다. 이 PROGPROMPT 방식을 이제 이전 연구 결과나 그냥 단순 자연어 지시 방식, LangPrompt와 비교를 했죠. 여러 LLM, 그러니까 지피티 쓰리, Codex, 다빈치를 사용해서 테스트했고요.
성능 평가는 어떻게 했나요? 지표들이 좀 보이는데요. SR, exec, GCR.
네, 세 가지 주요 지표를 썼습니다. 첫째, SR. 이건 최종 성공률, success rate인데 로봇이 주어진 작업을 완벽하게 다 끝내는지를 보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지표죠.
네.
둘째, exec. 이건 실행 가능성인데요. 생성된 계획 자체에 오류가 없어서 로봇이 일단 실행을 시작할 수 있었는지를 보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GCR. 이건 목표 조건 재현율이라고 해서 작업의 필수 목표 조건들을 얼마나 달성했는지 부분 점수 같은 개념입니다.
결과를 보니까 표 일에서 ProgPrompt가 모든 지표, 특히 그 최종 성공률 에스알에서 이전 연구나 LangPrompt보다 월등히 높은 성능을 보였네요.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코드 데이터로 집중 훈련된 Codex 모델이 전반적으로 가장 좋은 성능을 보여줬는데요. 이건 ProgPrompt의 핵심 아이디어, 즉 엘엘엠의 코드 이해 능력을 활용하는 전략이 효과적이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기본 지피티 쓰리 모델도 꽤 잘 나왔네요.
네, 상당히 준수한 결과를 냈습니다. 반면에 이제 다빈치 모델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프롬프트 길이에 좀 제한이 있어서 다른 모델보다 예시를 좀 적게 두 개 대 세 개 사용해야 했어요. 그래서 성능이 좀 낮게 나왔고요.
그리고 ProgPrompt의 구성 요소를 하나씩 빼보면서 효과를 검증하는 실험, 이른바 제거 연구, ablation study 결과도 좀 봐야겠는데요.
어떤 요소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보는 거죠.
네, 맞습니다. 결과를 보면 아까 설명드렸던 주석, comments랑 단언문, assertions, 피드백 이 두 가지 모두 성능 향상에 크게 기여한 걸로 나타났어요.
어, 특히 주석을 제거했을 때 성능 하락이 꽤 커 보이는데요.
네, 맞아요. 주석을 제거했을 때 모든 지표에서 성능이 눈에 띄게 하락했습니다. 이건 그만큼 자연어 설명이 엘엘엠의 계획 수립 능력을 보조하는데 아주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죠.
그 작은 주석들이 그렇게 큰 차이를 만들다니 재밌네요.
반면에 자연어 지시만 쓴 LENG 프롬프트 방식은 최종 성능률 에스알이 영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부분 점수인 지씨알은 조금 얻었지만요.
와, 영 퍼센트요? 구조화된 프롬프트가 정말 중요하군요.
그렇죠. 그 중요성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근데 개별 작업 성능표를 보면요. 프롬프트 예시랑 비슷한 간단한 작업, 예를 들어 사과 버리기 같은 건 성공률이 백 퍼센트로 아주 높던데 접시 닦기나 연어 전자레인지 돌리기처럼 좀 더 길고 복잡한 작업은 실행 가능성은 높더라도 최종 성공률은 영 퍼센트로 꽤 낮게 나왔어요. 이건 왜 그런 걸까요?
음, 몇 가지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작업 자체가 여러 단계를 포함하고 더 복잡한 추론을 요구하니까 엘엘엠이 완벽한 계획을 세우기가 좀 더 어려웠을 수 있고요.
네.
또는 평가 기준이 매우 엄격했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로봇이 연어를 성공적으로 데워서 접시 위에 올려놓았다고 쳐요. 근데 추가로 그 접시를 식탁 위가 아니라 뭐 싱크대 옆에 두었다면 최종 상태가 미리 정의된 목표 상태랑 정확히 일치하지 않으니까 실패로 처리될 수 있는 거죠.
아, 결과는 성공적인데 딱 정해진 그 상태가 아니면 실패다, 이렇게 엄격하게 봤을 수도 있군요.
그럴 수 있습니다. 작업 복잡도나 평가의 엄격함 같은 문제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을 수도 있죠.
그렇군요. 새로운 환경에 대한 적응력, 그러니까 일반화 성능은 어땠나요? 다른 환경에서도 잘 작동했나요?
네, 기존 환경 말고 새로운 가상 환경 두 곳에서 추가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 성능 저하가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환경에도 꽤 잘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준 거죠.
오.
특히 흥미로운 점은요. 프롬프트 예시에서는 칼을 식기류의 예로 들었는데 새로운 환경에서는 식기류가 숟가락이랑 포크를 의미한다는 것을 엘엘엠이 문맥을 통해서 스스로 추론해냈다는 거예요.
와, 진짜요? 단순히 외운 게 아니라 상황에 맞게 추론을 한 거네요.
네, 그래서 그 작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배우고 적용하는 능력을 보여준 거죠.
야, 이건 정말 똑똑한데요. 자, 그럼 이제 실제 로봇 실험 결과도 좀 봐야겠죠? 프랑카 로봇팔을 사용했군요.
네, 실제 로봇 실험은 가상 환경보다는 조금 더 단순화된 설정에서 진행됐습니다.
사용할 수 있는 행동은 grab and put in, 그러니까 집어서 넣기 하나로 제한했고요.
네.
주변 물체를 인식하고 그 목록, objects를 만드는 데는 브이아이엘디라는 시각 인식 모델을 활용했습니다. 그리고 현실 세계는 예측 불가능한 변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단언문 기능은 일단 제외하고 실험했어요.
작업 내용은 보니까 간단한 물건 집어 옮기기, 그리고 과일이랑 병을 다른 상자에 분류하는 거였네요. 논문 그림사를 보면 바나나랑 딸기는 접시에, 병은 상자에 넣도록 계획하는데 중간에 놓인 방해물인 드릴은 알아서 무시하고 작업을 수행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네, 맞습니다. 결과를 보면 표 IV, 계획 자체의 성공률, 즉 plan 에스알은 대부분 높게 나왔습니다.
아, 계획은 잘 짰다는 거군요.
네, PROGPROMPT가 주어진 상황과 목표에 맞는 적절한 계획을 생성하는 데는 성공했다는 거죠. 물론 실제 로봇이 실행하는 과정에서는 뭐 집게 그리퍼의 물리적인 오류로 물건을 놓친다거나 아니면 시각 모델이 물체를 잘못 인식하는 경우, 예를 들어 수프캔을 병으로 착각한다거나.
아, 현실적인 문제들이 있군요.
그렇죠. 이런 현실적인 문제들 때문에 최종 성공률 에스알이 계획 성공률보다는 좀 낮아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PROGPROMPT 방식이 복잡한 실제 로봇 시스템에도 적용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준 꽤 의미 있는 개념 증명, proof of concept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네. 물론 아직 완벽하진 않겠죠. 연구진들이 인정한 한계점이나 실패 사례로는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네, 몇 가지 주요 한계점들이 지적됐습니다. 첫째는 시뮬레이션 환경 자체의 제약인데요. 예를 들어 버추얼 홈에서는 로봇이 앉아 있을 때 바로 옆에 있는 물체랑 상호작용을 못하는 등 현실과는 좀 다른 가정이 있었습니다.
네.
둘째는 복잡한 사전 조건 처리의 어려움입니다. 예를 들어 캐비넷 안에 있는 물건을 꺼내려면 먼저 캐비넷 문을 열어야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런 필수적인 중간 단계를 계획에 자동으로 포함시키는데 실패하는 경우가 있었다는 거죠.
아, 그리고 로봇이 행동을 시도했지만 실패했을 때, 예를 들어 물건을 집다가 놓쳤을 때 그 실패 정보를 피드백 받아서 계획을 수정하는 기능도 아직은 좀 부족하다는 지적이 있네요. 단언문이 일부 상태 확인은 해주지만 모든 실행 실패를 다 감지하고 대응하기는 어렵다는 거고요.
맞습니다. 그 외에도 뭐 LLM API 호출의 기술적인 제약 때문에 가끔 계획 생성이 중간에 끊기는 문제도 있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평가 기준이 너무 엄격해서 실제로는 꽤 성공적으로 작업을 했음에도 사소한 차이 때문에 실패로 처리되는 경우도 있었고요.
네.
마지막으로 저녁 식사 준비해줘처럼 목표 자체가 좀 모호하고 여러 정답이 가능한 경우 어떤 결과가 성공인지 자동으로 평가하기 어렵다는 그런 근본적인 문제도 여전히 안고 있습니다.
네, 뭐 여러 한계점에도 불구하고 이 PROGPROMPT는 로봇 작업 계획 분야에서 상당히 설득력 있는 접근 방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논의를 좀 정리해 보자면 PROGPROMPT는 엘엘엠에게 마치 프로그래밍 코드를 작성하듯이 구조화된 프롬프트를 제공하고 로봇이 실제로 할 수 있는 행동과 현재 환경의 객체 정보를 명확히 알려주고 또 주석과 단언문을 통해서 추가적인 안내와 실시간 피드백까지 제공함으로써 엘엘엠이 더 똑똑하고 현실적으로 실행 가능한 로봇 작업 계획을 만들도록 유도하는 어, 정말 영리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핵심적인 통찰은 엘엘엠이 가진 두 가지 강력한 능력, 그러니까 자연어 주석을 이해하는 능력과 코드의 구조 및 제약을 이해하는 능력을 동시에 활용했다는 점입니다.
아, 둘 다 쓰는 거군요?
네, 이 구조화된 접근 방식이 부엌 정리하기 같은 좀 추상적인 목표와 스펀지를 집어서 싱크대로 옮기기 같은 구체적인 로봇 행동 사이의 간극을 효과적으로 메워주는 거죠. 에이아이가 자신의 능력, 즉 사용 가능한 행동과 주어진 환경, 즉 사용 가능한 객체를 더 명확하게 인지하고 그 안에서 최적의 해결책을 찾도록 돕는 아주 중요한 진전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건 정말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요. 논문 저자들도 앞으로 실수, real valued numbers를 이용한 정밀한 측정값 활용이라든지 아니면 중첩된 데이터 구조, nested dictionaries를 통한 복잡한 상면 이해, 더 나아가서 더 정교한 조건문이나 반복문 같은 제어 흐름, 컨트롤 플로우 도입 같은 훨씬 발전된 프로그래밍 기능들을 이 PROGPROMPT에 통합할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자, 여기서 청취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살펴본 이 PROGPROMPT 같은 기술을 통해서 에이아이가 로봇에게 비교적 간단한 작업을 프로그래밍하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미래에 이 에이아이의 프로그래밍 능력이 훨씬 더 정교해진다면 인간과 에이아이 그리고 로봇은 어떤 새롭고 복잡한 방식으로 협업을 할 수 있게 될까요?
음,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네, 우리는 과연 어떤 종류의 일들을 이 에이아이 프로그래머와 로봇 파트너에게 맡길 수 있게 될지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는 일이 될 것 같습니다.